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입니다. 자, 내일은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이고요. 추천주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비엘 바이오. 자, 릴리에서 삼자 배정이 들어왔죠. 뭐 돈 액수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뭐 이백억 정도 된다 이래 보시면 되고, 그 돈에 관련 없이 상징성이거든요. 이 릴리에서 돈이 들어왔다는 거는 상징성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는 그랩바디를 만들어 가지고 그 릴리에서 전부 다 또 수, 어, 수입을 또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로열티를 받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시총이 저는 원래 목표가는 십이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up을 해서 십오만 원인데 지금 이십만 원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내일 바로 될 수도 있고 뭐 조금 더 뒤에 될 수도 있고요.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재료 자체가 너무 좋다. 내년에 한 번 더 폭발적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리는 이유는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지금 수익이 많이 났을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일단 이십만 원을 한번 어, 보자. 그리고 릴리에서 삼자 배정 들어온다는 거는 정말 좋은 재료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저 이거와 또 비교되는 게 에이치엘비가 있죠. 자, 에이치엘비도 제가 언급을 안 해도 계속해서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매수를 조금이라도 해 놓으셔야 된다. 자, 실질적으로 에이치엘비가 투자는 더 많이 받았습니다. 약 열 배 이상, 이천억 이상입니다. 이천억. 약 이천팔십억인가? 하여튼 뭐 이천억이라 잡고요. 에이치엘비도 정말 내년에 큰 재료가 있습니다. 파이프라인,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이 에프디에이 가는 거, 이것도 여러분들이 제가 별도로 언급을 안 해도, 왜냐하면 못하는 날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더 좋은 종목이 단기간에 또 나올 종목이 있으면 그걸 또 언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단기로 말씀을 드리는 종목은 그린생명과학입니다. 그린생명과학. 이 그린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감 관리주죠. 독감. 자, 오늘도 약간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보시면요. 오늘 거의 구 퍼센트 정도 상승했죠. 구 퍼센트 상승했고, 실질적으로 얘는 지금 재료가 확실히 또 있습니다. 그렇죠. 독감. 이게 지금 뭐 작년 대비해 갖고 열 배 이상 지금 심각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독감 주사 맞으세요. 저도 맞았거든요. 한 삼 일간은 좀 아프더라. 근데 맞을 때는 하나도 안 아프던데 우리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그린생명과학은 독감 관련주고 지금 거래량이 안 죽고 있어요. 계속 터지고 있죠. 이런 종목들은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또 많습니다. 뉴스 찌라시 또 부딪히면서, 그래서 떨어질 때 조금씩 받아준다는 이런 전략으로 세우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네 번째 추천주는 일동제약입니다.
자, 일동제약도 지금 우리나라 여기서 일동제약에서 경구용 뭡니까? 다이어트 치료제. 지금 현재 뭐 다이어트 약 갖고 모든 뭐 거의 뭐 바이오 좀 난다 긴다는 회사들은 나오려고 지금 난리 부르스거든요. 일동제약이 지금 경구용 약이 지금 굉장히 또 좋다고 계속해서 뉴스가 나오고, 어 실질적으로 얘가 이제 출시가 되면 주가가 삼만 원 있는 게 아니라 십만 원 가겠죠. 예, 훨씬 더 지금보다 두 배, 세 배가 갑니다. 왜? 지금 다이어트 약 치료제 관련한 종목들이 대부분이 저점에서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뛰었거든요. 일동제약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예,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오늘도 거래량이 삼백만 주 이상, 예, 계속해서 안 죽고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일동제약은 경구용 치료제, 예, 경구용 치료제 먹는 거, 예, 지금은 이제 주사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먹는 거로 계속해서 이게 이제 바뀌고 있어요. 트렌드가. 근데 실질적으로 먹는 게 훨씬 편하긴 하지. 저도 주사 맞아 보니까 주사는 왠지 좀 뭔가가 좀 거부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경구용 치료제 가지고 이상이 나온다. 예, 이상 기대감이 뭐 글로벌 이상 요렇게 뭐 진행이 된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빅파마와 기술 이전 계약 등이 추가로 모멘텀이 있다. 뭐 오만 이천 원 제시한다는데 이런 거는 뭐 참고만 하시고, 실질적으로 지금 비밀 유지 계약을 하고, 예, 지금 글로벌 기업과 이미 계약을 체결했다. 근데 이걸 지금 발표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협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에 뭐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좋은 뉴스들이 나오죠. 그래서 어, 일동제약도 여러분들께서 조금 관심을 가지고 보셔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추천주는요, 고영입니다. 자, 고영은 지금 눌림입니다. 눌림. 자, 눌림이에요. 눌림. 자, 눌림목이 뭐냐면 실질적으로 여기 한번 급등을 해주고 오일선 약간 빠지면서 십일선 지금 유지를 지금 아래꼬리 달리면서 올라왔잖아요. 이게 이제 눌림이거든요. 요럴 때 매수를 해놓으시면 어, 추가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료가 있는 종목입니다. 고영도. 이 보시면 거래량이 지금 팔백이십만 주 나왔죠. 자, 재료가 있는 종목은 한번 급등을 했다가 눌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고영은 눌림목이다. 지금 눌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지금 매수를 해놓으시면 됩니다. 오일선을 빠지더라도 십일선 유지해주는 거, 이십일선까지 깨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거는 눌림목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거 재료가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미국에서 매출이, 그러니까 어 머리, 이 머리 관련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이 머리 찍는 그 기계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뇌, 뇌출혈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좋다. 내년에는 훨씬 더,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에이아이도 요거는 뭐 미국 에이아이하고도 조금 관련이 있어요. 여기 뉴스 한번 보시면 뭐 사상 최대 매출, 뇌수술 로봇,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미 판매 본격화 속 재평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피디엠이도 인증, 십일월 내 승인 뭐 이런 식으로 재료가 있기 때문에 고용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내일 신규 종목입니다. 더 핑크퐁. 여러분들 아기상어 아시죠? 아기상어. 그거 관련한 가장 수혜주거든요. 그래서 더 핑크, 핑크퐁 컴퍼니 요것도 내일 신규 종목입니다. 신규 종목. 예, 신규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 아마 이거는 따상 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지금 예, 따상 가지 않을까, 예, 그래 예상이 됐는데, 자, 실질적으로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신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변동성이 매우 심하니까, 예, 매우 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고 하셔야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핑크퐁 컴퍼니 지금 치면 안 나옵니다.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 내일 나옵니다. 내일. 예, 내일 나오고, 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신규 종목을 아침에 어떻게 매수하는지, 이거는 시장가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상한가로 매수 주문을 걸든지 아니면 빠졌을 때 마이너스 십 퍼센트일 때 눌림으로 들어가든지 뭐 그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조금 이슈가 좀 될 것 같아요. 지금 봐서는. 왜냐하면 더 핑크퐁 컴퍼니라는 거는 어, 아기상어로 좀 유명합니다. 예, 이거 보시면 뭐 실질적으로 뭐 매출이라든지 이런 거는 크게 볼 필요가 없는데, 어, 이 아기상어 자체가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조금 이슈가 되지 않을까, 따상 가지, 따상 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 그러면 그거는, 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서 실질적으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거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니까 바로 밑에서 내려버린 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신규주는 변동성이 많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누리호 십사 차가 십일월 이십칠일 날, 예, 발사를 한다고 합니다. 요거 관련주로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예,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내일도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예, 이수페타시스. 오늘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게, 어, 누리호 사 차라는 게 지금 십일월 이십칠일 날 아직 한 십이 일 정도 남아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뉴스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가 거의 대장이라 보면 되거든요. 우주항공사업. 그리고 이거, 이거 말고 또 이것도 있어요. 한국 항공우주.
예, 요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나 한국항공우주 추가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십칠일 날 누리호 발, 발사가 있다. 관련주들은 딱 두 가지, 다른 건 하지 마세요. 예, 다른 건 몇 가지 더 있긴 한데 그거 볼 필요 없습니다. 그 대장주가 이수랑 한국항공우주다. 요렇게 두 종목만 어, 공략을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위너스티비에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 좋댓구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시장에 수익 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어, 저희가 이수페타시스로 또 수익을 또 많이 냈습니다. 내일도 갈 수 있다는 걸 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어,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 좋댓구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